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자녀들과의 의사소통과 관련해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 설문조사들을 살펴보면 자녀와 부모 사이에 충분히 대화를 하지 않는 경우를 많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한 통계에 의하면 초등학생 절반 이상이 부모님과의 대화 시간이 하루에 한 시간이 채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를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부모와 자녀의 생활 패턴이 달라서, 그리고 서로의 얼굴을 마주볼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일을 하고 자녀들은 학원에 있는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대화할 현실적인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함께 있는다 할지라도 티비를 보거나 또 각자 스마트폰을 하는 개인적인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대화의 시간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녀와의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자녀들과 얼마나 어떻게 소통하느냐에 따라서 이 자녀의 행동 양식과 그리고 자녀들의 가치관 형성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와 건강하게 소통해야 하고 또 허물 없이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런 대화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자녀에게 바른 가치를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신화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좋은 부모는 자녀의 일에 전적으로 관여를 해야 한다라는 잘못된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모든 문제에 전적으로 관여할 때 자녀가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일에 부모가 관여하게 된다면 우리 자녀들은 책임감과 그리고 독립성을 갖출 준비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녀는 자람에 따라서 자녀에게 책임을 가르쳐야 하고 또 독립성을 조금씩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의 품을 떠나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한 대학교에는 학사 관련 문의는 학부모님이 아닌 본인이 직접 해주세요 라는 이 게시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대학 조교에게 학부모님이 전화를 해서 우리 아이가 아픈데 학교를 가야 하나요? 라고 이야기하는 일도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모든 일을 대신해 주려고 하는 것이죠. 부모는 자녀의 모든 일을 대신할 수도 없고 또 대신해서도 안 됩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스스로 행동하고 책임질 수 있도록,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역할은 자녀가 독립적으로 살아갈 때 이 건강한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어려서부터 대화를 통해서 이 바른 가치를 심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신화는 자녀의 성공과 실패가 부모의 전적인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잘해야 자녀가 잘 된다, 성공한다 생각합니다. 물론 좋은 부모는 자녀들을 누구보다 사랑해야 할 책임이 있고 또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능한 좋은 환경을 제공해야 할 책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역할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결정하는 삶의 방식의 책임은 부모가 아닌 자녀 스스로에게 있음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스스로 결정할 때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부모는 돕는 자로서 바른 가치를 전해주고 기준을 세워줘야 할 중요한 책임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신화는 부모가 되는 것이 즐거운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가 되는 것은 즐거운 일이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부모가 될 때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많은 기대가 있지만 현실은 그 기대에 전혀 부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실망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제한되는 활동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육아로 인해서 경력이 단절되기도 하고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지는 그러한 문제들이, 그리고 무엇보다 자녀들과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아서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분명 내 뱃속에서 나왔지만 한 공간에서 먹고 자라지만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자녀와의 대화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이 따른다라는 것. 우리 먼저 이러한 신화를, 잘못된 관념을 버리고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대화해야 하고 자녀들의 생각을 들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자녀들과 하는 대화를 살펴보십시오. 대화를 하지 않고 있다면 대화의 시간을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이 대화를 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시간이 없다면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먼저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나 주말에 시간을 내어서 자녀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은 이 자녀들과 특별한 시간을 만드는 것인데, 아빠와 아들 둘만의 시간을 보낸다거나 또 엄마와 딸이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같이 이 둘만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서로의 추억을 쌓아야 합니다. 함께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이 친밀감을 형성해야 한다는 것이죠. 부모와 자식이라는 관계만으로 이 친밀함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 교제해야 우리가 자녀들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그리고 대화의 장이 열리는 좋은 기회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십시오. 자녀들의 세상을 이해하십시오. 이것을 위해서 자녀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 해결을 위한 대화보다 그 당시에 자녀들의 마음과 감정을 먼저 돌보기 위해서 대화를 시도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조언을 하지 않고 질문도 최소화하고 자녀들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자녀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녀들과의 대화가 너무 어렵다면 지금 자녀들이 자신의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를 한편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은 자녀들의 마음이 거기에 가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자녀가 게임의 시간을 많이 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자녀의 마음에는 지금 게임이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함께 자녀와 그 게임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녀가 운동을 좋아한다면 함께 운동을 해보십시오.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와 당연하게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멀어져 있으면 대화는 단절될 수밖에. 아이는 자신의 환경을 이해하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고 마음을 먼저 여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은 친구들과의 관계를 매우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세계를 이해하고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이 또래 친구들이기 때문이죠. 부모가 먼저 아이들의 환경을 이해하고 마음을 이해해야 대화가 가능한 것입니다. 혹시 지금 자녀와의 갈등을 겪고 있습니까? 그래서 대화가 단절되었고 대화를 할 때마다 계속해서 더 큰 갈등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자녀와의 갈등 속에서 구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갈등이 서로의 욕구에서 일어나는 문제인가 아니면 가치관이 달라서 일어나는 문제인가를 구분해야 합니다. 욕구의 문제에 있어서는 서로가 원하는 것이 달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자녀는 저녁 시간에 게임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이 부모는 이 게임보다 공부하는 것을 더 원하는 것이죠. 서로의 욕구가 다른 것입니다. 이 문제는 타협의 여지가 있는 문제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우리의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자녀 스스로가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한번 줘보십시오. 게임을 하더라도 얼마나 할 건지 스스로 정하게 하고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자녀와의 대화는 어렵습니다. 자녀와 생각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자녀들과의 대화 속에서 갈등이 벌어질 때 이 자녀들과 이 부모인 우리와의 이 가치관이 달라서 대립되는 경우는 우리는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무조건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무엇이 더 바른 가치인지를 고민하게 하고, 또 우리는 그것이 성경적 가치인 것을 믿기 때문에 자녀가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가치를 선택하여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성격을 얼마나 파악을 하고 계십니까? 자녀들의 성향은 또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자녀의 성향별로 우리는 또 다르게 다양하게 또 접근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녀의 성향을 먼저 파악해야 하고, 또 성향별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자녀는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바른 삶을 살고 또 바른 생각과 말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로 세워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모에게 맡겨진 사명은 자녀를 그렇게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인 나에게 먼저 주신 그 신앙의 가치를, 그 신앙의 유산을 자녀에게 잘 물려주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교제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교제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자녀와 교제하는 것, 대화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모인 우리를 통해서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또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웠습니다. 부모인 우리가 자녀들과의 원활하고 인격적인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칠 수 있고 성경의 가치를 전해줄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하는데 우리는 쓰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선 가장 먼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의 세상을 이해하고 자녀들의 삶을 이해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돌아보며 또 대화하며 그 대화 속에서 자녀들과의 교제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가치를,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바르게 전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부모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자녀들과 막힘없는 소통하시고 교제하시고 어떤 그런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우리 모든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